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출범한 지 구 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구 개월 만에 여덟 개 전쟁을 끝낸 사람으로서 노벨 평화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주장했지만 세계는 구 개월 만에 구십여 개국의 관세 전쟁을 일으킨 지도자로 기억할 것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경주 에이펙에서 예정된 미중 정상회담 취소를 시사하고 백 퍼센트 추가 관세를 예고하자 미국 증시는 시총 이조 달러, 한화 이천팔백칠십이조 원이 증발했습니다. 비트코인 등 디지털 자산이 직격탄을 맞았고 불확실성을 피하려는 움직임에 금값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. 사상 처음으로 삼천오백 선을 돌파한 코스피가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. 환율 충격도 대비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